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지인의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외투를 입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하려고 하는 얘기는 파가노요법을 하다 보면은 처음에는 되게 야채 단식에 가까운 식단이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도시락을 싸거나 아니면은 외부 음식을 뭐 철저하게 관리를 하거나 그런 정도 있는데, 어, 사실 처음에 파가노요법을 거의 에프엠대로 하게 되면은 먹을 수 있는 게 거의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어, 그 당시에는 상추랑 로메인, 잎채소, 그리고 현미, 그리고 쌈장, 어, 쌈장 조금 먹고 이제 쌈장은 고춧가루가 들어가 있으니까 된장을 주로 먹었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뭐 마늘이라든지 뭐 이런 식품 위주로 먹었는데, 어, 거의 백 일 정도는 매일 도시락을 싸서 그렇게 진행을 했었는데, 어, 현실적으로 파가노 식단을 거의 뭐 평생 한다는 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실제로 저 같은 경우에 처음 백 일 정도는 거의 에프엠에 가까운 파가노 식단을 했거든요. 에프엠이라고 하면은 이제 산성과 염기성, 알카리성 음식 그 분류가 있고, 그리고 잎채소와 뿌리채소, 그리고 어, 고기나 이제 먹을 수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유기농 목초란, 그리고 유기농 닭, 어, 뭐 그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어, 거의 에프엠을 하다가 사실 백 일에서 백오십 일 정도가 지나고 나서는 어, 체중이 한 이십 킬로그램 이상이 빠지고, 어, 맨날, 어, 생채소를 먹다 보니까 몸이 너무 저체온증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도저히 진행을 할 수가 없는 사정, 상황까지 가가지고 그때서야 이제 유기농 닭이나, 어, 소고기 그리고 계란 등을 조금씩 먹었는데, 어, 그 전까지는 저는 되게 엄격하게 파가노 식단을 했습니다. 어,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어, 오늘 결혼식인데 사실, 어, 건선 치료 중에 파가노 식단 하고 있는 중에 외식을 하는 게 되게 어렵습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어쩔 수 없이 이제 누구를 만난다든지 아니면은, 어, 비즈니스 모임을 간다든지 하게 되면은, 어, 양해를 구하죠. 어, 우선 저는 이제 건선 환자고 이제 식단 때문에 어, 음식을 먹을 수가 없다라고 하면은 이제 그쪽에서도 되게 배려를 합니다. 그래서, 어, 몇 번 가봤는데 사실 양쪽 다 힘들더라고요. 왜냐면은 뭐 식단에 대한 이해가 없고 너무 엄격하다 보니까 뭐 예를 들어 뭐 낙지 아니면은 어, 뭐 일반적으로 건강할 거라고 하-, 생각하는 뭐 해삼이라든지 어패류 이런 것들은 뭐 먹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특히 날것 같은 경우에는 더 먹을 수 있을 거라고 권유를 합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이제 제가 먹을 수 없는 경우가 많이 있고, 뭐 가지라든지 이런 것들 뭐 일반적으로는 되게 건강한 음식이지만 파가노 식단에서는 어, 유엔 음식에 포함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되게 먹기가 힘들어서, 어, 몇 번 나가다가 요즘에는, 어, 서로 힘들더라고요. 어, 식사 자리에 가게 되면은 같이 있는 동반자분들도 뭔가 모르게 이제 제 눈치를 봐야 되고, 그리고 저도 권유해 주시는 음식을 어, 거절하면서 일일이 또 뭐 고춧가루는 왜 안 되고 가지과 식물은 왜 안 되고 어, 뭐 어패류는 왜 안 되고 이런 거를 설명하는 과정이 사실 되게 힘들다 보니까 이후로는 어, 식사 모임 자체를 잘 안 가게 된 것 같아요. 어, 그랬던 것 같고, 어, 근데 이제 문제는 오늘같이 예식장에 있을 때도 마찬가지로 그런 이유 때문에 어, 식사는 안 하고 그냥 바로 어, 예식장을 빠져나온 이유도 사실 있습니다. 어, 그리고 특히 어, 부득이하게 먹어야 될 때는 제 선에서 유연하게 먹을 수 있는 식단은 어, 삼계탕이나 닭죽, 그리고 뭐 야채죽이라든지 아니면은 불고기, 이렇게 고춧가루나 유해식품이 안 들어간 음식선에서 적절하게 어, 조율을 하는데, 어, 뷔페 같은 경우에는 어, 건강한 식단이라기보다는 물론 뭐 건강하게 하는 데도 있겠지만 어, 아무래도 대량 제조를 하다 보니 어, 어, 혹시 모를 뭐 위험의 방부제나 뭐 이런 것들을 좀 조심하자는 차원에서 사실 뷔페는 한 번도 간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부득이 그 외부에서 식사를 해야 될 때는 어떻게 했냐면요. 우선 가장 많이 먹은 거는 야채김밥을 가장 많이 먹은 것 같아요. 매장에 가서 김밥을 한 두 줄 정도 주문을 하고, 주문할 때 어, 햄이나 이제 맛살 이런 유해식품은, 유해식품이라고 말하면 안 되죠. 좀 장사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좀 듣기 거북하니 어, 그냥 정중하게 얘기를 합니다. 건선이라고도 얘기를 잘 안 했고요. 왜냐면은 건선이라고 하면 또 이제 대화가 길어지니까 그냥 어, 어, 식단이 있어서 햄이나 맛살은 빼주세요. 그게 아니면은 어, 아토피가 좀 있어가지고 제가 햄이랑 이런 것들은 못 먹으니 좀 빼달라고 해서 먹었던 경우가 가장 많고요. 이제 두 번째는 어, 죽, 닭죽을 되게 많이 먹었습니다. 어, 유기농 닭 같은 경우에는 파가노 식단에서도 일부 허용식품이기도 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한의원에서 소음인이 체질이기 때문에 닭이 되게 몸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제 공교롭게도 두 개가 잘 맞는 바람에 어, 닭죽을 많이 먹었고, 닭죽은 이제 죽 전문점에서도 흔히 많이 있죠. 근데 아쉽게도 그게 유기농 닭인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사실 완벽한 유기농이란 거의 어, 찾기가 힘든 건 사실이고, 그래도 유연하게 밖에서 꼭 식사를 해야 될 때는 어, 닭죽을 많이 먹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세 번째로가 어, 오늘 이제 구입해온 이 불고기. 네. 불고기 같은 경우에는 먹기가 괜찮은 게 어, 밥도 포장을 해왔고요. 네. 불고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고추도 안 들어가고, 네. 어, 우리나라 음식 중에 고추 안 들어간, 고춧가루 안 들어간 음식을 거의 찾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불고기 같은 경우에는 어, 고추가 안 들어가고, 그리고 음, 파가노 식단에서도 이제 돼지고기보다는 어, 목초육 같은 경우에는 소고기는 일부 먹도록 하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양이 많으면 안 되고, 이제 사실 자연 목초육 같은 경우에는 어, 거의 구하기가 힘들죠. 그래서 이제 목초육까지는 아니더라도 어, 식당에서 파는 소고기로 만든 어, 불고기는 조금씩 먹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충주에 있는 모 이제 그 음식치료 전문가분한테 자가면역 질환에 대해서 상담을 받았을 때, 어, 저 체질을 보시더니 뭐 한인, 어, 뭐 경험이 많다 보니 뭐 그분의 나름 견해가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계란보다는 그래도 소고기 같은 경우는 이제 잘 맞아 보이기도 한다라고 조심스럽게 의견을 주셨던 게 있어가지고, 어, 닭죽이나 그리고 야채김밥 이게 없으면은 어, 그 불고기를 먹었습니다. 어, 식당에서 먹게 되면은 뭐 깍, 꼭 깍, 그 식당에서 먹을 때는 깍두기라든지 아니면은 뭐 배추김치 이런 건 잘 안 먹고요. 그냥 불고기에다가 밥만 먹는데, 이제 중요한 거는 당면 같은 경우에는 전분이 들어가거나 뭐 성분에 따라서 고구마가 들어가거나 감자 들어가거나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 하고, 하고, 하더라고요. 어, 그리고 뭐 특정 경우에는 먹어도 되는 당면이 있다고는 들은 것 같긴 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아예 당면은 입에도 잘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국물이랑 어, 거기 들어가 있는 파랑 양파 그리고 고기 위주로 밥이랑 같이 먹었었고, 어, 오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일회용 용기에 포장을 해왔잖아요. 근데 포장 용기를 또 전자레인지에 돌리면은 어, 좀 플라스틱이라 좀 위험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유리 용기에다가 밥을 좀 덜어가지고 올린 다음에, 네, 이렇게 밥을 포장하고 올린 다음에 그리고 불고기를 이제 덮밥 형태로 먹는, 네, 어, 그렇게 먹는데, 어, 순위로 따지면은 가장 많이 먹은 게 어, 야채 위주로 들어간 야채김밥, 그리고 닭죽이나 삼계탕, 그리고 삼순이가 한 불고기라든지 어, 불고기라든지 뭐 이런 음식들을 주로 먹었던 것 같습니다. 어, 사실 그 처음에 파가노 식단 한 백 일 정도까지는 어, 거의 일체 단백질도 잘 안 먹었습니다. 이제 그럴 때는 밖에서 부득이 식사를 할 때는 진짜 어, 편의점을 가서 바나나나 뭐 이런 걸 먹거나 아니면은 뭐 바나나 과일 이런 것들을 많이 먹었던 것 같은데, 한 백 일 넘어가게 되니까 어, 바나나나 이제 이런 거 가지고는 도저히 어, 체력이 없더라고요. 힘이 들어가지고 일상생활에 불편함을 많이 느껴서 그때부터는 어, 밖에서 식사할 때 아까 말씀드렸던 세 가지 정도 했던 것 같고, 사실 샐러드나 이런 경우는 아직은 안 먹어본 것 같아요. 처음에는 어, 마트에서 팔거나 아니면은 편의점에서 파는 샐러드를 많이 먹었는데, 처음에 이제 생채소 위주로 백 일 동안 거의 먹다 보니까 몸이 엄청나게 차가워지더라고요. 더군다나 이제 상추나 로메인 이런 것들을 많이 먹었는데 그런 야채들은 어, 성질이 좀 찬 성질에 속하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저체온증 직전까지도 와서 어, 항상 춥고 뭔가 힘이 없고 그 정도 상황까지 갔기 때문에 어, 이 백 일 이후로는 야채는 먹지만 살짝 데치거나 익혀서 먹는 걸로 많이 갔습니다. 어, 그래서 어, 그 이후로는 어, 생채소가 맞는 사람도 있고 살짝 익히거나 뭐 많이 익히고 이런 채소들이 잘 맞는 사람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익혀서 먹는 채소가 훨씬 더 몸에 잘 맞더라고요. 근데 이 부분은 온라인상에 좀 보면은 어떤 분들은 생채소가 어, 영양소가 파괴되지 않아서 좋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생채소 자체는 어, 몸에서 뭐 소화할 수 있는 뭐 효소 자체도 없기 때문에 익혀서 먹었을 때가 더 좋다, 이렇게 좀 찬반이 되게 많아요. 근데 그런 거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사실 양쪽 다 나름대로 근거가 있는 말이거든요. 어, 그래서 양쪽 의견을 들어보고 가장 중요한 거는 생채소로도 먹어보고 그리고 익힘 채소로도 먹어보고 어, 내 마음에, 내 몸의 반응을 본 다음에 맞는 방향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이제 방향으로 보면은 생채소로 시작을 해서 익힌 채소로 갔는데 어, 실제로 생채소만 가지고도 효과를 보거나 어, 별 거부 반응 없는 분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생채소가 좋다 아니면 익힌 채소가 좋다, 이거는 상황마다 다르기 때문에 어, 뭐 굳이 어, 굳이 뭐 어느 쪽이 좋다 이렇게 표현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오늘 어, 그 결혼식에 갔다 오면서 어, 식사를 하지 않고 이렇게 불고기를 좀 포장해 오면서, 그리고 그동안 부득이하게 이제 비즈니스 미팅이나 밖에서 식사를 해야 될 때 제가 어떤 식으로 어, 진행을 했는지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